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지금 보시는 이 한옥주택인데요. 돌담이 이쁘게 쌓여져 있고요. 그 위에 기와로 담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담 높이는 한 1m 정도 되어 보이고요. 폭 3m 정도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네, 기와 상태는 꽤 괜찮아 보이고요. 네, 문짝이나 이런 거는 좀 떨어져 있고, 여기도 열려 있고 약간 좀 낡아 보입니다. 이렇게 기둥 부분이나 이런 목재 부분은 괜찮아 보이고요. 네, 옆면에서 본 모습인데요. 내부는 확인할 수 없는데 외부에서 봐서는 꽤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이쪽이 뒤쪽인 것 같은데 여기 뒤쪽에 마당이 요만큼 있고요. 네, 여기 출입문에서 이렇게가 경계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른 토지고요. 이쪽 부분이 오늘 물건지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위성사진으로 한번 경계를 확인해 볼게요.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3m 폭으로 차가 들어올 정도의 길은 돼 보이고요. 근데 넓지는 않네요. 차 한 대는 지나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메쉬펜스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조명도 설치해 놨는데 좀 때가 껴서 좀 지저분해 보이네요. 이쪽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경계는 여기 출입문 쪽으로 해서 이렇게가 경계인 것 같아요. 이쪽은 다른 사람 토지고요. 여기 마당으로 되어 있는 이곳이 전부 다 오늘 물건지가 아니고 한 반 정도만 오늘 물건지에 포함이 됩니다. 이 건물을 예전에 뭘로 썼는지 모르겠어요. 단독주택이라고만 되어 있고 정보가 없습니다. 여기 앞에 마루 같은 것도 보이고요. 이런 데는 좀 약간 깨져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문이 망가진 게 보이고요. 내부가 좀 궁금한데 내부 사진이나 이런 게 올라온 거는 없어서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현장을 방문하셔가지고 내부를 좀 꼼꼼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바깥에서 봤을 때는 기와 상태나 이런 거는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기둥이나 이런 부분도 괜찮아 보입니다. 중간중간에 좀 떨어진 게 보이긴 하지만 나중에 좀 수리를 하면 아주 멋있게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한옥집이라 운치가 좀 있죠? 이렇게 문짝은 좀 떨어져 보이는데 기와 상태나 이런 거는 꽤 괜찮아 보이죠? 이런 데는 이제 흙으로 붙이고 바깥에 시멘트로 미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좀 떨어져 나간 게 보이고 나무로 마루를 설치해 놨는데 요 나무 마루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삭아서 좀 무너진 것이 보이고요. 내부가 좀 궁금하긴 한데 내부를 볼 수 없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여기 문짝 부분은 좀 떨어져 있고요. 여기도 열려 있고요. 공매지에 어떠한 정보가 좀 있으면 좀 좋겠는데 사진 한 장 딱 올라와 있고요. 그냥 단독주택으로만 돼 있어서 예전에 뭘로 사용되고 어떤 식으로 사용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김제시에서 나온 물건이고요. 공유재산입니다. 그래서 권리관계나 이런 거는 따질 필요가 없고, 네, 그냥 현장만 확인하시고 금액만 맞으시면 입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여기 4차선 도로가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길이 형성돼 있고요. 이쪽으로도 길이 나 있습니다. 진출입은 여러 군데에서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이쪽 마당이 아까 설명드린 마당이 반 정도만 오늘 물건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집 옆에 이쪽 구간이 좀 활용할 수 있는 공터가 되겠고요. 요 앞쪽으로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물건 관리번호는 확인하시고요. 전라북도 김제시 금구면 서도리 499-6번지입니다. 네, 오늘 물건지는 전라북도 김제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이쪽이 전주시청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김제시청이 있는 곳입니다. 전주시청과 김제시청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주시청하고는 약 14km 정도 떨어져 있고 김제시청하고는 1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물건지 위쪽으로 김제 톨게이트가 있고요. 김제 톨게이트까지는 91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갖춰진 곳이 이쪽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요. 금구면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협도 있고요. 이마트 이런 게 보이네요. 여기 그리고 2025년 6월 예정이라고 아파트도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유재산이고요. 단독주택입니다. 면적은 토지가 439제곱미터이고 건물이 71제곱미터입니다. 입찰기간은 2025년 2월 11일 10시에서 2월 18일 16시까지입니다. 최저 입찰가는 현재 신건으로 8,555만 8,810원입니다. 위치 및 이용 현황을 보시면 이용 현황의 단독주택 목조라고 되어 있고요. 현재는 빈 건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입찰 공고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유재산 일반 입찰 매각 공고라고 되어 있고요. 토지와 건물이 나온 거고요. 토지는 지목이 대지고 건물은 단독주택 목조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개찰 일시는 2월 19일 수요일 오전 10시입니다. 13번 기타 유의사항에 반드시 확인 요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빨간 글씨로 되어 있고 읽어보면 사전에 매각재산의 현장 및 행정상 제한사항 유무를 확인하라는 내용이고요. 현장 설명은 별도로 실시하지 않는다는 내용이고요. 입찰에 참가한 자는 당해 물건의 제반사항을 확인한 것으로 간주한다고 되어 있고요. 이를 확인하지 못하여 발생한 모든 불이익은 입찰 참가자의 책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장을 잘 확인해 보고 입찰을 하라는 내용이고요. 그냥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나머지를 한번 읽어보시고요. 별도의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한번 띄워봤는데요. 주 구조는 목조라고 되어 있고요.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지붕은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유자는 김제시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 사용 승인일이 1965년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상당히 오래됐네요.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네, 한옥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죠. 한옥은 또 신축을 하기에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축을 사셨다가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뼈대나 이런 것만 괜찮으면 문짝이나 이런 것 좀 손을 보시고 주변 정리만 하시면 꽤 괜찮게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현장을 방문하셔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고 그래도 마음에 드시면 입찰에 한번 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